안녕하세요. 별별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독수리처럼 날쌘 이글 미니카를 접어보도록 할게요. 색종이를 내가 나오게 하고 싶은 색상이 위로 오도록 해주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양면 색종이를 사용할 건데요. 진한 빨간색의 미니카를 만들 거라서 빨간색이 위로 오도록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종이를 이렇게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이쪽 끝과 이쪽 끝이 가운데에 오도록 접어줍니다. 종이를 뒤집어 주세요. 어, 종이를 이렇게 돌려볼게요. 이쪽 선이 가운데에 오도록 접을 건데요. 접을 때 아래에 이렇게 접혀 있는 종이를 빼면서 빼면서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아래에 있는 종이를 빼면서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서 접어주세요. 이쪽 끝과 이쪽 끝이 가운데에 오도록 접어줍니다. 손톱 다림질을 꼭 잘해주세요. 그래야 예쁜 미니카가 나오니까요. 방금 접은 종이를 펼쳐주고 뒤로 뒤집어 볼게요. 이 끝이, 이 부분이 여기에 오도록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위로 여기랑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펼쳐주고요. 이번에는 반대로 이 부분이 여기에 오도록 접어줍니다. 펼쳐주세요. 이렇게 접고 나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안쪽으로 눌러주세요. 안쪽으로 누르고 이 위에 부분도 이 가운데를 벌리면서 이렇게 안쪽으로 눌러주세요. 이쪽 부분도 똑같이 해줄게요. 먼저 여기가 여기에 오도록 접어줍니다. 펼쳐주고요. 이쪽 끝이 여기에 오도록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이 양쪽을 누르면서 이렇게 눌러주고 이 부분을 벌리면서 아래로 눌러주세요. 잘 따라왔다면 선생님과 같은 모양이 됐을 거예요. 종이를 뒤집어 주세요. 이 종이를, 아래에 있는 종이를 위쪽으로 넘겨주세요. 이 선이 가운데에 오도록 접어줍니다. 이 부분을 접어줄 건데요. 여기에 있는 이 선이 여기에 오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내려서 접는 거죠. 접은 다음 이 부분을 빼주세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아까 접었던 선 따라서 접는데 안쪽에 들어가 있던 종이를 빼내서 이런 모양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이 선이 여기에 오도록 접어줍니다.
먼저 이렇게 접어서 선을 만든 다음에 이 부분을 펼쳐주세요. 펼치면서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그러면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반대쪽도 해볼게요. 종이를 위로 올렸던 종이를 내리고 하나 더 내려서 이 부분을 똑같이 접어주면 돼요. 종이 방향을 돌려서 먼저 반으로 접어주고 이 선이 여기에 오도록 접어줍니다. 선을 만든 다음에 안쪽에 있는 이 종이를 펼쳐주세요. 잘 펼쳐지지 않을 때는 이쑤시개 같은 뾰족한 걸 이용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서 접어주세요. 원래대로 이렇게 펼쳐주고요. 양쪽을 가운데로 모아서 접어줄게요. 자, 이제 어려운 부분은 끝났어요. 미니카 접기가 거의 다 완성되어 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서 접으면 될 것 같아요. 이 아랫부분도 똑같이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서 접어주세요. 뒤로 뒤집어 주세요. 이 부분도 가운데로 모아서 접어주세요. 이 부분은 위에 있는 부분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서 접어주세요.
이제 미니카 접기가 거의 다 완성됐는데요. 이 밑부분을 이렇게 끌어올려서 끼워주면 돼요. 끼울 때는 이 여기와 여기를 이 사이에 끼워주면 됩니다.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끼운 다음에 아랫부분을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이글 미니카가 완성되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미니카를 접어서 재미있는 게임을 즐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